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7월 22일 화요일 오후 1시 3분, 여기는 <laughs> 일본 후쿠오카입니다. 어떻게 또 갑자기 라오스에서 일본 후쿠오카로 날아갔냐고요? 이제 라오스에서 그 제를 4번 지내고 또 지체부사를 3번 방문하고 빵, 우유, 과일 나눠주고 이제 한국에 또 돌아가는데 비행기표 값을 아끼려고요. <laughs> 처음으로 그 일본으로 돌아가는 표를 샀어요. 근데 이게요, 미안해요. 완전 개고생이에요. 이 비행기 다시는 타지 마세요. 저 혼자만 탄 것 같아요. 어제요. 어젯밤 11시 1분에 비행기가 출발한대요. 그런데 제가 제주항공을 3년 다녔는데요. 한 번도 약속을 지킨 적이 없어요. 단 한 번도요. 무려 몇 시에 출발했냐? 1시 48분에요. 그럼 1시 48분에 출발했으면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야 하잖아요. 미안하다는 말 한 번도 없고, 비행기가 늦는다고 얘기도 한 번도 없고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예, 완전히 뭐 엉터리예요. 그 시스템이 진짜 제주항공이요. 꼭 바꿔야 돼요. 예, 그런데 탔잖아요. 그러면 뭐 저희가 식사도 않고 물을 안 먹었기 때문에 뭘 줘야 하잖아요. 물 한 방울도 안 줘요. 저는 딱 약 먹는다고 물 한 컵 줬어요. 예, 그래서 예, 아침 8시 30분에 인천에 도착했어요. 근데 인천에 도착했으면 그냥 김포공항으로 해서 그 부산에 가라고지 뭐더러 후쿠오카를 또 데리고 오냐고요. 예, 가지고 이제 후쿠오카 비행기를 타고요. 왔어요. 9시 45분에 출발했는데 정확히 1시간 걸리네요. 10시 55분. 그래가지고 또 여기 일본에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왔는가. 뭐 몇천 명이 왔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, 여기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모르겠어요. 후쿠오카에 뭐가 유명해요? 나는 일본에 그렇게 왔어도 뭐 도쿄라든가 오사카, 고베 거기만 가가지고요. 후쿠오카는 뭐가 유명한지를 모르겠어요.
예. 또 왔더니 12시 30분부터 수속한다고 기다리래요. 그래서 쫄딱 굶고 초코파이 3개 먹고, 예, 오이 하나 먹고 계란 삶은 거 먹고 지금 하루를 버텨요. 와, 여기서 밥 먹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돈을 절약해서 라오스 우리 고아들이랑 지체부사 빵을 사주려고 이렇게 고생을, 생고생을 하는 거예요. 예, 그냥 부산 직통 타고 왔으면 70만짜리 고생도 않는데 그 돈 30만 원 절약하려고 여기서 밥도 못 먹어요. 왜요? 그 돈을 절약해야 하니까 요거 아마 몇만 원 갈걸요. 근데 꽉 찼어요, 식당이요. 예. 그래서 지금 2시 55분 비행기 타면요, 3시 55분에 부산에 도착해요. 부산에 도착하면 또 오늘 18만원, 그게 제가 오늘 수속하는 날이라 또 받으러 가야 돼요. 배가 엄청 고픈데 지금 먹고 싶은 건요, <laughs> 짬뽕 하나밖에 없어요. 근데 지금 부산에도 뜸뜰 사람이 많이 기다리고 제주에도 뜸뜰 또 움직여야 돼요. 또 트럭 불고, 또 399km 완도 가서 완도서 또 제주 가서 제주서 또 55km 차 몰고 성산까지 가야 돼요. 지금 몸이요, 제가 한마디로 봐서 영혼이 없어요 지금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 목소리가 힘이 없죠. 원래 사람들이 저한테 다 목소리가 정말 힘이 카랑카랑하는데 지금 숨 마셔도 온몸이 아파요. 예. 이렇게 노력을 해도 이 개만 또 못한 것들이 꼭 악플을 달고 있으니 너희들 경고한다. 손가락 없이 태어난다. 다음에 제발 보기 싫으면 그냥 지나가. 모두 이렇게 악플을 달어. 너희가 뭐 나같이 봉사활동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? 너희들 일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지? 그러니까 승복 입은 나를 악마로 보는 거지. 어? 제발 악플 좀 달지 마라. 잉? 나도 사람이야. 스님이기 전에 감정이 있어. 내가 지금 목숨 걸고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악플을 달면 내가 화가 나냐 안 나냐. 제발 악플 달지 말고 앞으로 악플 달면 형사고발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라. 잉? 네, 시청해서 고맙고요. 뭔 일이 안 되면 010-3376-4938, 010-3376-4938이 연락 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.